광주시 서구청장 후보인 서대석 후보의 민주당 탈당 후 무소속 출마와 함께 광주시의회 송형일 의원도 구일 광주시의회 일 층 시민소통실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무소속 출마 입장을 밝혔습니다. 송 의원은 당선자를 선택할 권리는 오직 유권자인 주민에게 있음을 보여달라며 불공정과 편법을 자행하고 갈등과 분열을 조장하는 세력을 심판해 광주 지역 정치를 바꾸겠다며 무소속 연대와 무소속 돌풍으로 승리해서 광주 지역 정치를 혁신하겠다고 밝히고 주민들의 지지를 호소하며 재선 도전에 나섰습니다. 그동안 더불어민주당 광주시당의 청년특구 지정에 반발했던 송영일 광주시의원의 무소속 출마로 당선 여부에 따라 민주당 광주시당의 공천이 평가받게 됐습니다. 송 의원의 출마 입장을 들어보겠습니다.
정의를 표방하는 민주도시 광주에서 민주당 광주시당의 비민주적이고 불공정한 행태에 굴복하지 않고 지역 정치를 바꾸겠다는 신념으로 앞장서서 행동하는 정치인이 되고자 합니다. 무소속 출마로 민주정치와 선거의 진정한 주인인 지역 주민의 선택을 받겠습니다.